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 회사에 미팅이 있어서 왔다가 뭐 괜찮은 메뉴가 있나 둘러보고 있습니다. 이 밑에도 이제 몰이 많아가지고 강남에 뭐 별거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집 근처 <laughs> 마트 가서 아주 심플하게 사갖고 왔습니다. 예, 뭐 오늘은 일찍 끝났고 미팅도 잘 끝났고 해서 가볍게 좀 작정하고 먹는 날. <laughs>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 한번 제가 가서 아주 초간단으로 빠르게 먹을 수 있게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들이 왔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민망합니다. 저는 이제 항상 이 솔로 한 끼를 진행하면서 민망해요. 너무 할 게 없어. <laughs> 하지만 여러분들도 보셨다시피 이 완성된 한상은 아주 뿌듯할 그런 메뉴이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조금 아시는 분들은 꽤 아실 수도 있는 메뉴입니다. 국물닭발, 국물닭발. 요즘 국물닭발 유행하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배달시키기에는 가격이 좀 있어요. 10,000원 중반대에 뭐 이제 주먹밥도 추가하고 막 이러면은 좀 아무래도 뭐 얼마 이상 주문하면 뭐 20,000원까지는 금방이라는 얘기죠. 근데 오늘 구매한 거 아주 저렴합니다. 요게 이제 닭발인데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제 매콤한 뼈 없는 닭발이에요. 요게 이제 한 6, 7천 원 정도 하고요. 요거 사골육수 1,000원. 냉장고에 이제 시간 지나갖고 좀 이렇게 마른 양파, 이제 깻잎도 세 단씩 파니까는 꼭 이제 막 한 단 두 단 먹고 나면 좀 남잖아요. 그런 깻잎. 고깃집이 정육점에서 삼겹살 살 때 파절이 드릴까요? 파절이를 안 먹더라도 일단 주신다 그러면 일단 받아갖고 오는 거죠. <laughs> 그렇게 오는 이제 파절이들 요런 거. 그러니까는 재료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뭐 양배추가 남아있으면 양배추를 넣으시고 기본 베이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그냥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국물 닭발로 다 드셔야 되니까 또 이제 맵지 않게 이런 단무지 750원 이런 거 하나 사고요. 즉석 밥 하나, 그리고 김가루 이렇게 있으면은 진짜 혼자서 먹기에 딱 좋은 국물 닭발 1인 세트가 된다니까요. 요거 10,000원도 안 들어갔어요. 10,000원도 안 들어가는 상태로다가 준비된 국물 닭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냄비에 뭐 짐작하시겠지만 요거 그냥 닭발 넣으세요. 넣고요. 요거 육수 부어서요.
끓이세요. 사실 중요한 공정은 끝난 거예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옵션이니까 있는 거 넣으시면 돼요. 저는 요거 준비된 거니까 다 넣어 볼게요. 일단은 양파, 이제 먹다가 남은 양파죠. 좀 끝에 마른 거 좀 제거해 주시고, 예. 냉장고에 있어도 이게 밀봉을 안 해놓으면 마르더라고요. 이런 거 그냥 큼직하니 썰어서 넣고요. 깻잎도 어차피 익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작게 안 썰어도 돼요. 대신 뭉치지 않게 이렇게 조금. 그리고 파, 그런 거 그냥 다. 이 끓이면 끝이에요. 그냥. 민망해, 민망해. <laughs> 여기다 기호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걸 첨가할 수 있겠지만은 일반 닭발 양념에 애지간한 양념이 다 돼 있고요. 맵기도 생각보다 엄청 매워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매운 닭발을 중화시켜 먹으려고 사골 곰탕 육수에다가 던졌는데 이게 성공을 한 거예요. <laughs> 너무 맛있는 거야. 오히려 닭발집보다 좀 더 국물이 걸쭉한, 이 입에 묻었을 때 풀처럼 끈적한 약간 그런, 예, 사골 육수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국물 닭발이라 이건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한번 꼭 해 드셔보셔야 돼요. 요거 하는 동안에 이제 밥 데피고요. 요거 한쪽에 두고 이제 단무지, 요거는 이제 하나를 사서 다 쓰느냐 드셔도 되고 밥에다 넣을 거예요. 저는 단무지 요렇게 이제 그대로 꺼내 갖고 싹 놓으시되 여기에서 몇 개만 이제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한 3개 이래 갖고 썰어줍니다. 요래. 요게 딱 주먹밥에 들어가주면 너무 맛있거든. 자, 이거 벌써 거의 다 된 거예요 지금. 이거 국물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빨갛게 빨그레 빨그레 해져가지고, 와, 이게 더 맛있다니까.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자, 그럼 볼에다가 밥 넣고요. 단무지. 사실 이 주먹밥이 화재 진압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참기름도 넣지만, 자, 그럼 마요네즈를 살짝 짜줍니다. 국물 닭발 이 비주얼, 어마어마한 이 비주얼 보세요. 이제 깻잎도 넣어. 자, 여기에다가 참기름도 넣어줘야 돼요. 마요네즈 들어갔다고 참기름을 빼면 안 돼요. 살짝. 그리고 김. 그리고 저의 팁인데, 이거를 하실 때요, 이 국물을 좀 넣으세요.
이래야 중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게 단순하게 안 맵게만 해버리게 되면요, 화재 진압이 잘 안 돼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맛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 맛에 대한 이질감도 좀 덜하면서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아, 이거 그냥 한 숟갈 먹고 싶다. 자, 국물 닭발이 이제 슬슬 마무리가 되어 가요. 이 깻잎 향도 이제 싹 배어 들어가고 이제 좀 줄여도 됩니다. 아, 겁나 맛있겠다 진짜. 마지막에 후추 살짝. 빨리 배고파서 먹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장갑을 한 손만 끼지 말고 두 손을 끼세요. 예. 이 마요네즈랑 참기름의 이 콜라보레이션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아, 빨리 먹어야 되는데 배고픈데. 라스트. 아니, 퇴근하고 이제 힘들 때도 여러분들 요렇게 만들다 보면은 막 어느샌가 힘이 막 솟아나지 않아요? 이 먹을 생각이 막 뭔가 이제 기분이 막 들뜨고 그렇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닭발 이제 그만. 아하 아하 와하 하하. 닭발엔 김발이지. 자, 국물 닭발 비주얼 한번 보세요. <laughs> 오늘의 이 그 주종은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무조건 무조건 이 친구죠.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자, 그럼 보람찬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속을 달래주기 위해서 일단은 기호에 따라 여기다가 여러 가지 첨가하실 수도 있지만 이 매력은 그거예요. 집에 있는 적당한 재료들을 합쳐가지고 이 사골육수만 풀어서 요런 촉촉한 국물 닭발을 먹을 수 있다는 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매워 보이죠? 이거 매워요. 와, 한잔 하시죠 여러분들. 짠! 요렇게 닭발이랑 집어가지고 먹는 요게 깻잎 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먹더니 진짜 한 200배 맛있어요. 국물도 맛보면요, 막 입이 달라붙을 것 같아요. 진한 진한 육수에 닭의 맛이 싹 나는데, 와, 조합. 이런 거는 딱 SNS에 올리고 싶게 딱 생겼어. 여러분, 그 휴대폰으로 음식 사진 잘 찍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렌즈를 닦으세요. 그리고 나서 음식을 대각선에서 찍으면은 잘 나와요. 이런 느낌으로. 아시겠죠? 올리고 싶잖아. 이게 딱, 이게 이렇게 갖춰서 먹으면요, 이게 딱 이게 자꾸, 예, 올려서 인증하고 싶고 막 그래요. 야채 딱 잡고 딱 잡아서, 와, 약간 무슨 맛 나냐면요, 어우 더워서 무슨 맛이, 앞에도 열고 올게요. 약간 그런 맛도 나요. 야채 많이 들어간 매콤한 소곱창 전골 있죠? 그 육수 떠먹을 때 진한데 그 뭔가 고기에서 우러나온 진한 맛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씹는 주재료가 닭발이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또 매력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전골에 보면은 주재료도 맛있지만 딱 요렇게 딱 같이 끓여진 야채가 너무 맛있잖아. 깻잎 무조건 넣어요. 이게 닭발이 조금 큰 거였어요. 양이 꽤 돼요. 이게 안주를 막 무슨 고기 먹듯이 먹진 않잖아요. 사이드로 밥도 있고 하니까 좀 더 작은 사이즈 요런 거는 4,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거든요. 소주 포함 10,000원 언더도 가능하지 않을까. 아, 더워. 땀샘이 터지고 있어요. 이거 매우니까. 저는 나름 시중에 파는 닭발이 너무 매워서 중화시키려고 먹었던 건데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갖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겁니다. 나는 원래 매운 거 더 좋아한다 그러면은 고춧가루도 넣으세요. 청양고추 넣으세요. 아니면은 육수를 500ml 큰 거를 사셔갖고 얘를 두 팩을 넣어보세요. 그러면 두 사람, 세 사람 먹기에 아주 좋은 안주가 돼요. 얘보다 더 빨개지거든요. 양념이 많으니까. 근데 저는 이 정도가 딱 좋아서 그 사골 육수와 닭발의 양 조절하는 건 여러분들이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배추 넣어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양배추. 개구리도 울고 저도 울고. 매워 매워. 깻잎은 여러분 무조건 넣읍시다. 없으면 사오세요. 깻잎은 사와야겠다. 제가 사실 저번에 먹으면서 깻잎을 더 넣으면 맛있겠다 하고 생각만 하고 이번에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깻잎을 넣어서 먹은 게 처음이에요. 이 국물닭발 만들어 먹은 게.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네요. <laughs> 와, 깻잎 역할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짠! 꼭 드셔보세요.